산소라든지 납골당에 가셔서 충분히 인사하시고 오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봐요. 음식을 엄청 많이 차릴 생각하지 마시고 소주 하나, 포 하나 가져가세요. 눈물이 나시면 펑펑 좀 울으시고 어리광 좀 많이 부리고 오세요. 우는 게 제일 좋은 게요, 우는 아이들한테 젖을 더 많이 물려주시기 때문에. 또 내가 울면 그분들도 옆에 계실 때는 같이 우셔요. 까꿍 안녕하세요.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.
네. 네.
근데 이제 그분에게 좀 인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인사하는 방법이요?
네.
저희들은요, 다 똑같아요. 기도, 부적, 치성, 굿 네 가지 방법으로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돌아가시는 분께 뭐 인사를 드려야 된다면 치성이나 굿을 하라고는 물론 추천은 드리겠죠. 그렇지만 요즘 분들은 목돈이 들어가는 건 거의 많이 꺼리신단 말이에요. 그러시면 그분이 묻혀있는 산소라든지 납골당에 가셔서 충분히 인사하시고 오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봐요.
어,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
혹시 그게 인사를 하고 온다라고 하면은 그냥 간단히 그냥 뭐 상 차림 이런 거 없이도
그쵸, 뭐. 그러니까 요새는 납골당에는 그 소주 같은 거는 못 가져가요. 그리고 못 올리기도 하거든요.
네, 네.
특별한 그런 장소가 아닌 이상은. 근데 산소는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막 음식을 엄청 많이 차릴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소주 하나, 포 하나 가져가세요 라고 말씀은 드려요. 그래서 소주 따르시고 절하시고 그리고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시고 돌아오십시오. 근데 돌아오시기 전에 말씀하실 때 눈물이 나시면 펑펑 좀 울으시고 어리광 좀 많이 부리고 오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납골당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준비하란 소리는 안 해요.
어,
그냥 가셔서 인사하시고 하고 싶었던 말씀 그냥 다 하고 오시라고 그냥 그렇게만 말씀을 드립니다.
울 거면 그냥 펑펑 우는 게 낫네요.
무조건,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우는 걸 되게 창피해 하시거든요. 근데 울면 되게 창피하고 막 쪽팔리다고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우는 게 제일 좋은 게요, 우는 아이들한테 젖을 더 많이 물려주시기 때문에. 그래서 그리고 속으로 많이 비시지 마시고 겉으로 하셔야 다들 들으시니까.
아, 음.
들으시니까 겉으로 얘기하시다가 보면 내 서러움이든 남의 뭐 조상님들의 서러움이든 해서 막 괜히 갑자기 막 서글퍼지고 눈물이 많이 난단 말이에요. 그럴 때는 펑펑 좀 울고 오시라고 저는 추천을 드려요.
많은 분들이 돌아가실 때 옆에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.
그쵸.
이제 그럴 때 좀 후회가 되고 마지막으로 좀 인사라도 남겨드릴 걸 라고 하면서 선생님께 의뢰를 드리면은 좀 대체적으로 아까 말씀해주신 네 개도 있지만 또 다른 방법이 또 뭐가 있을까요?
맞아요. 네.
거의 보면 그 돌아가신 분들이 그리워서들 많이들 이제 후회를 하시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저희네들한테 좀 문의들을 많이들 하시기도 해요. 근데 예전에 이제 그 프로가 뭐지? 동행이라는 프로인가? 어디 프로에 나오던 그 외국인 분이 계셨어요. 근데 그분이 어렵게 과일을 좀 판매를 하시는 분인데 저하고 좀 약간 가까운 곳에 사셔서 제가 그분한테 과일을 이왕지사 나는 과일을 많이 쓰는 사람이니까 좀 많이 팔아줘야 되겠다 해서 그분한테 이제 그분이 그때 당시에는 가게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그분이 배달을 직접 해주셔서 제가 전화로 주문을 해서 직접 한 적이 있는데 그분이 제 이제 집에 들어오고 저 서울에 있을 때예요. 서울 신당에 오시고 아 이렇게 신을 모시고 계시는 분이구나 하시는 걸 아시고 그분이 부탁을 하시더라고요.
음.
저희 아버지 좀 한번 만나볼 수 있을까요, 선생님? 저는 절대 안 된다고 했죠. 왜냐면 굿이나 형식 없이 제가 어떻게 감히 아버지를 불러드리겠냐. 근데 말씀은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해서 이제 말씀을 전달해 드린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외국인이었어요. 외국인.
음.
뭐 어쩌고저쩌고인데 아버지가 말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항상 뭐 이렇게 하라고 얘기를 하신다 그래서 막 울면서 우리 아버지 평소에 계속 그렇게 저한테 얘기했어요.
오,
전화할 때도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한국말이 서투르신데도 얘기를 해주시더라고. 맞아요. 우리 아버지 그랬어. 맞아, 맞아요. 또 없어요. 또 없어요. 근데 계속 싫어서 제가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. 저도 힘드니까.
네.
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까지만 하고 군 얘기도 안 했어요. 그때 당시 그분한테는. 그리고 그때 그분이 와이프가 또 아프셔서 암에 걸리시고 딸 둘이 있었고 저는 그 애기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제 아 저분 가장인데 얼마나 힘들까 해서 이제 해드려야지 했던 건데 그러고 나서 이제 방송 나가시고 나서는 가게도 지원 받으시고 그래서 지금 되게 잘 사세요.
음,
그런 경우는 있었어요. 근데 진짜 저희들한테는 몇백 명, 몇천 명, 몇만 명들이 계속 오실 텐데 그분들이 다 부탁해서 저도 그러면 그 사람처럼 좀 저 사연도 있는데 좀 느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오시면 저는 거절하죠. 힘듭니다.
음.
힘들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
고인이 되시기 전에 옆에 못 지켜드렸던 분들도 시청을 하실 텐데 그분들에게 좀 메시지를 전달한다면.
내가 눈으로 안 보이는 거잖아요, 돌아가신 분들은.
네.
근데 돌아가신 분들은 약간의 조금 한이 서려 있으셔서 그분들도 아쉬울 거란 말이죠. 인사를 못하고 가서. 그래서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한스러우실 거고 또 내가 울면 그분들도 옆에 계실 때는 아, 이 사람이 우네. 나도 너무 슬퍼서 막 같이 우셔요.
그래서 차라리 산소나 납골당 가셔서 펑펑 울으시면서 하고 싶은 말들 많이 하시면 그분도 항상 곁에 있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곁에 있다는 게 사실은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. 그냥 지켜보고 있겠지, 듣고 있겠지 하시면서 말씀을 전달을 계속 계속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, 내가 울면 더 슬퍼하셔서 더 못 떠나시니까 조금은 용기를 가지셔서 조금 잘 먹고 잘 사는 모습도 한 번쯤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응. <laughs>